에프엑스는요, 정한이가 물어봤던 거죠. 그래서 풀어주려고요. 자, 이거의 최소값을 에이엔이라고 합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놓고 n분의 에이엔은 무엇입니까? 최소값을 에이엔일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요, 애들이 좀 당황을 해요. 먼저 뭐 때문에? 변하는 건 분명히 k인데 x가 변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에프엑스 부분부터 정리를 하는 건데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전개를 먼저 합니다. x제곱 마이너스 n분의 이 케이엑스 더하기 n제곱 k제곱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하라 했냐면요. 어떻게 하라 했냐면요. x라는 친구는 k에 대해서 변하는 친구가 아닙니다. 그래서 x제곱이 n번 나와요 라는 뜻이에요. x제곱이 n번 나와요. 그래서 nx제곱 이렇게 얘기하셔야 됩니다. 여기 문제가 조금 어렵습니다. 두 번째, n분의 이엑스는 k로서 변한 놈이 아니에요. 상수 취급해도 됩니다. 그래서 n분의 이엑스를 꺼내고 꺼내고 그러고 나서 시그마 k가 존재하는 거예요. 시그마 k. 아까 얘기했던 시그마 k. 그래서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로 다가오게 됩니다. 세 번째 친구는 더 가관입니다. n제곱분의 일은 꺼내놓고요. n제곱분의 일은 꺼내놓고요. 시그마 k제곱을 담당합니다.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로 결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n과 n, 이와 이가 사라지고요. n 하나와 여기 n 하나가 약분돼서 식은 조금 이쁘게 정리가 되긴 할 겁니다. nx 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일 x 더하기 육 n분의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로 결정이 될 겁니다. 근데 무슨 값 구해달라고? 최소값. 최소값이라는 건 무슨 제곱식인 거야? 완전 제곱식인 거야. 사실은 완전 제곱식. 됐나요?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 모르겠다. 나 잘 모르겠어요 그거. 그러면 미분하세요. 미분. 여러분의 키워드인 미분을, 미분을 쓰라고요. 됐죠? 둘 중에 하나 쓰라는 거예요. 미분을 쓰든 완전 제곱식 쓰든. 나는 미분 쓸 거야. 쉬우니까. <laughs> 됐죠? 자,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에프프라임엑스는 뭐가 돼요? 이엔엑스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로서 얘가 영 되게 하는 포인트 찾고 싶어요. 얘가 영 되게 하는 포인트 찾고 싶어요. x가 언제일 때? 이엔분의 n 플러스 일일 때를 대입하는 거예요.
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엔이 뭐라는 거예요? 최소값은 이거를 쳐넣은 사 엔 제곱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이 엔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뒤에는 뭐 변하는 거 없이 이렇게 해주세요 라는 뜻이었습니다. 됐죠? 그거를 그거를 뭘로 나눠달래? n으로 나눠달래. n으로. n으로 나눠달라는 거는 여기 n으로 나눠서 세제곱 만들어주세요. 제곱 만들어주세요. 제곱 만들어주세요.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됐죠? 그걸 어디로 보내달라고? 무한대로. 무한대로 보내면은 얘는 사분의 일 될 겁니다. 얘는 이분의 일 될 겁니다. 얘는 삼분의 일 될 겁니다. 결국 뭐 해주면 돼요? 연산만 쫙 진행해 주시면 될 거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혹시 되셨을까요? 식 전개가 좀 지저분한 문제였습니다. 이건 사실은. 근데 풀어주세요. 이쁘게 풀어주세요. 하나 더 볼게요. 오십육 번 그 라인에서. 그리고 그 나머지 문제들은 여러분이 한번 먼저 도전해 보시고 나머지 질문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오십육 번 문제고요. 자, 마이너스 이부터 오까지에 대한 범위에 대해서 자, 그래프를 살짝 그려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프엑스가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대요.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이 엔 더하기 삼분의 절대값 nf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엔에프에이입니다. 이것이 일이 되는 거 찾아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하, 발음하기 겁나 힘들어서요. 됐죠? 언제 일일까요? When? 언제일까요? 이게 질문입니다. 됐죠? 언제일까요? 일 번 이렇습니다. N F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만약 해보자. 가정입니다. 어디까지나. 됐죠? 어디까지나 가정입니다. 그러면 엔에프에이가 뭐라는 거예요? 엔에프에이가 일보다 큰 친구였으면 좋겠다. 맞나요? 근데 넣으면 어떻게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이 엔 더하기 삼분의 엔에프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엔에프에이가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양수 그대로 나왔다는 뜻이에요. 그럼 뭐가 돼요? 없어져요. 없어지면 일 될 수 있습니까? n분의 상수인데 n분의 상수인데 안 될 거라는 거야. 맞아요? 이 경우의 수 자체는 없습니다. 이 경우의 수 자체가 없습니다. 됐죠? 그럼 두 번째, 엔에프에이가 음수인 경우 영 돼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영 되는 건 상관없어요. 됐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엔에프에이가 일단은 일보다 작아요. 일보다 작아요. 그럼 여기 부분이 어떻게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이엔 더하기 삼분의 마이너스 엔에프에이 마이너스 일, 아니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엔에프에이가 되면서 얘가 이엔 더하기 삼분의 마이너스 이에프에이엔 더하기 일이 됩니다. 얘가 일 되는 거 찾고 싶대요. 얘가 일 되는 거. 근데 n에 대한 식 제외하고는 나보다 낮은 놈 따위는 보지 않을 겁니다. 보지 않을 겁니다. 그럼 결국에 이 친구 둘이, 즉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뭐 되는 거 찾아달라는 거예요? 일 되는 거 찾아달라는 거예요. 에프에이가 뭐 되는 거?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나요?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일? 그려. 마이너스 일이라는 선을 그려. 몇 개 맞나요? 두 개 맞나요? 맞나요? 정답은 두 개 밖에 없습니다. 근데 선생님 이게 무슨 의미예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분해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사실은. 맞죠? n은 어디로 가는 중이에요? 사실 무한대 가는 중이에요. 그럼 이 친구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에프에이는 뭐보다? n분의 일보다 이건데요. n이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디보다? 영보다 위에 있는 거. 에프에이가 영보다 클 때, 영보다 작을 때를 의미했던 겁니다. 사실 정확한 디테일한 의미는요. 됐죠? 영보다 클 때는 없어요. 영보다 아래일 때는 마이너스 일 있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였습니다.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죠. 왜? 절대값이었잖아요. 범위가 정확해야 되는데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거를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됐죠? 자, 육십 번 문제. 아, 육십 번 문제 보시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n제곱 플러스 삼분의 엔에이엔은 일이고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루트 에이엔 제곱 플러스 n 마이너스 에이엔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자, 히. 아까 했던 거 우리 빨강이 관점으로 해보자고요. 이제는 알고 있으니까. 자, 빨강이 관점으로 한다면은 이 친구가 일 나오려면은 에이엔은 누가 될 수밖에 없어? 사실은 n밖에 없습니다. n밖에 없습니다. 아닌가요? n밖에 없을걸요? 빨강이 관점으로는요. 모르겠으면 여기다 이제 대입합시다. 뭐가 돼요? 그냥 n이라고 생각하고 한다는 거예요. 다른 것도 원래 있긴 한데 n이라고만 생각하고. 그럼 어떻게 돼? 루트 n제곱 더하기 n 마이너스 n, 이거 혹시 구할 수 있냐? 자, 오랜만에 등장했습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무슨 화? 유리화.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루트 n제곱 더하기 n 플러스 n 됐죠? 제곱 빼기 제곱이라서 위에도 그냥 바로 제곱 빼기 제곱 적어주면은 n제곱 n제곱 날라가고요. 나보다 낮은 차수 날려가지고 정답은 이분의 일입니다. 마지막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겠네요. 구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괜찮으시겠나요? 요거는 무한대분의 무한대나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기본 문제는 틀리면 안 돼요. 제발. 계산 실수 안 돼요. 저도 계산 실수 오지게 하는 사람이긴 한데 안 돼요. 제, 제발. 자, 그 다음 잔소리야. 그건 잔소리 다 해야지. 그래서 그 다음 쪽 문제가 전부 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연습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연습 잘 해주시고요. 오래 안 걸릴 겁니다. 생각보다는. 알겠죠? 그래서 오늘 양은 좀 많아 보이지만, 됐죠? 오늘 양은 좀 많아 보이지만 쉬운 게 더 많아요. 쉬운 게, 미안, 더 많은 건 아닌데 삼분의 일? 이 정도? 라고 한다면은 나머지는 그래도 중위권 문제와 상위권 문제가 섞여 있을 겁니다. 알겠죠? 일 등급 문제 아니잖아. 아직 일 등급 문제 안 왔다고. 알겠지? 자, 칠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칠십삼 번 문제 보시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루트 an 제곱 플러스 사 엔 마이너스 bn의 구조가 뭐가 되었냐? 오분의 일이 되었습니다. 라고 시작해서 a 더하기 b를 구해달래요. 자, 근데 이거 일단, 일단 이런 문제 보면은 내신형 문제예요. 사실상 솔직하게. 됐죠? 좀 오래됐잖아요. 십육 년이면 되게 오래됐어요, 사실은. 됐죠? 그 이후로 잘 안 나왔다는 뜻입니다. 아, 이십이 년, 아니 거의 있긴 하네요. 근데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만약에 이게 서술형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면 b의 범위를 먼저 정할 수 있습니다. B의 범위요. 거기는 자세히 보시면 A는 양수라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B에 대한 범위는 안 나왔어요, 사실은. 실수라고만 나왔습니다. 근데 저 B는 무조건 양수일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뭘까? 자, 만약에 if, if B가 만약에 영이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루트 빼기 영 무한대입니다. 그냥 무한대입니다. 발산합니다. 볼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B가, B가 음수야. 음수면 어떻게 돼요? 루트 더하기 무슨 n 같은 거 되는 거예요. 맞죠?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음수일 때는요. 마이너스 일 넣어보세요. 그러면은 플러스 n 되잖아요. 대표적으로. 안 돼요. 그것도. 됐어요? 그래서 b는 무슨 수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b는 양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를 이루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됐죠? 서술형은 이것까지 원할 겁니다. 여러분의 서술형. 우린 뭐 모의고사 대비한다면 이거 필요 없죠. 그냥 뭐 찍어도 비도 그거겠죠. 이러면서 끝내겠죠. 뭐. 그쵸? 그래서 이 친구는 limit 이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라서 이렇게 식을 설정을 해주시고요. 이건 아까 방금 육십 번 문제랑 동일하게 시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밑에는 최고차항 몇 차인 거예요? 결국에는 일 차예요. 밑에는. 위에는 몇 차 돼야 돼? 일 차 돼야 돼. 맞아요? 그러려면 여기 전제 조건이 뭐예요? A 빼기 B 제곱은 영입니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A 빼기 B 제곱은 영이어야 합니다. 이 차가 없어져야 합니다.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혹시 됐을까요? 그럼 둘이 없다고 칩시다. 둘이 없다고 칩시다. 둘이 없다고 칩시다. 나보다 낮은 차수인 사 엔도 없다고 칩시다. 그럼 선생님 이것도 원래 서술형 어떻게 적어야 돼요? 자, 적는 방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문제 서술형으로 시작했으면 서술형으로 끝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눈다가 정석풀이입니다. 자, 한번 정석풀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됐죠? 왜? 서술형 대비처럼 한번 해보자고요. 됐죠? 학교 서술형. 자, 분모를 최고차항으로 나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n으로 나누겠다는 거예요. 둘 다 n으로 나눠주세요. n으로. 그러면 사가 되고요. 여기는 b가 되고요. 여기는 n분의 일 루트 an 제곱 플러스 사 엔인데요. 요 친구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사 플러스 b 루트 들어가면은 제곱으로 들어갑니다. 제곱으로 a 더하기 n분의 사가 되기 때문에 얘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게 됩니다. 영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 뭐가 되는 거예요? 루트 a 더하기 b분의 사 꼴이 오분의 일이 되었습니다. 라는 이야기고요. 오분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란 친구는, 이십이란 친구는 루트 a 더하기 b가 되고요. 참고로 a라는 친구가 b제곱이라서 대입을 해보면은 이십은 b 더하기 b가 돼서 b는 십, a는 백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정석풀이로는 저렇다는 거예요. 보통은 저, 아까 저처럼 최고차항 빼고 나눠 이거예요. 되셨을까요 혹시? 칠십오 번 문제 가보도록 합시다. 도형.
자, 이거는 중학교 이 학년 거를 좀 기본 모티브로 하는 건데요. 중학교 이 학년 거. 혹시 중학교 이 학년 때 뭐 배웠어요? 이지랄 하시면은 안 되긴 하지만, 뭐 사실 오 년 전 일이라, 사 년 전이 정확히는 사 년 전 일, 사 년 전 맞나? 모르겠다. 오 년 전이라 칩시다. <laughs> 자, 오 년 전 일이라 기억이 안 날 수 있지만 중이 때 도형이 굉장히 중요한 게 많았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중이 때 이 학기가 가장 어려운 시험지입니다. 중학교 이 학, 중학교 중에서도 원래. 근데 중이 때부터 여러분 시험 봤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테러 맞죠. 중이가 어려운데. 중이가 제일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중삼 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거에 비하면. 도형이 너무 어렵거든요, 중이는. 그 중에 닮음입니다. 닮음. 닮음. 자, 도형의 닮음 두 가지만 좀 정리를 해볼게요. 아, 세 가지. 세 가지. 자, 중학교 지식입니다. 지금 하는 제가 하는 세 가지는 중학교 지식입니다. 알겠죠? 첫 번째는요. 자, 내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요 각에 대한 A, B, C, D가 있었을 때 A, B 대 B C는요, B D 대 아, A C는요, 참, A C는요, B D 대 C D입니다. 지금 증명할 시간은 없기 때문에 증명은 하지는 않겠습니다. 공식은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겁니다. 이거 얘기하는 뒤집어진 하트 공식 또는 뭐 우산 공식 뭐 알아서 외우시면 됩니다. 됐죠? 자, 두 번째는요. 보통은 내각이 나오긴 하는데 보통은, 됐죠? 가끔은 외곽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안 나온다 보장은 없으니까요, 뭐든지. 그래서 외곽에 대한 친구들 얘기를 잠깐 해보자면요. A, B, C가 이렇게 있고요. 얘가 D예요. 됐죠? 이번에 외곽, 요 삼각형에 대한 외곽의 이등분선 이런 얘기입니다. 얘는 내각의 이등분선이고요. 됐죠? 두 개 조금 의미는 다릅니다. 됐죠? 그랬을 때 얘도 공식은 똑같습니다. A, B 대 A C는요. 긴 거 대 짧은 거. A, B 대 A C는 긴 거 대 짧은 거. 갔다가 찍고 돌아와요. 이런 느낌이에요. 찍고 돌아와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세 번째로는요. 직각삼각형입니다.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 요거는 길이 표시를 좀 할게요. A, B, C, X, Y, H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됐죠? 공식 일곱 개 있습니다. 원래 저기 안에 공식 일곱 개인데요. 세 개는 모르면 큰일 나는 공식 피타고라스라고 합니다. 피타고라스. 직각삼각형이 세 개 있잖아요. 하나, 둘, 셋. 이거에 대한 피타고라스 세 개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당연하게. 뭐 하나만 적어볼까요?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아, 그냥 끝까지 다 합시다. A제곱은 X제곱 더하기 H제곱. 그 다음에 B제곱은 Y제곱 더하기 H제곱. 뭐 요 정도까지는 피타입니다. 피타.
됐죠? 피타고라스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을까요? 그리고 세 개는요, 닮음입니다. 닮음. 닮음입니다. 이 기호 오랜만에 보죠. 그렇죠? 닮음이란 기호였습니다. similar의 약자를 쓰는 S를 뒤 눕힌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 공식은 뭐였냐면은 A제곱은 이거 제곱은 가까운 거, 먼 거 이렇게 찍었습니다. X 곱하기 C 이렇게요. B의 제곱은 B의 제곱은 Y 곱하기 C 가까운 거, 먼 거 이렇게요. 됐죠? 둘 다 어디서 시작해서 B에서 시작했어요. B, B, A, A 맞아요? 그럼 H제곱은 H제곱은 각각 이렇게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공식은 사실 갈매기는 새우깡을 좋아해 뭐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렇죠? 갈매기 모양이 새우깡을 찝고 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셔도 되는 거예요. 저는 뭐 이렇게 어떻게든 암기시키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애들한테. 그리고 마지막 한 개가 누구냐면요. 이 친구는 잊을만 해요. 사실은. 바로 넓이 공식입니다. 넓이. 넓이입니다. 넓이. 소 공식입니다. 소. 한글. 한글 소. 시옷과 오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인 에이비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인 씨에이치랑 같습니다. 총 일곱 개를 어떻게 보면 아홉 개 공식이죠? 그 중에 세 개는 버렸다 치고요. 적어도 저 정도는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어떤 도형이 나오더라도 저거는 변하지 않을 거예요. 닮음에서는. 그 외에는 뭐 닮음비, 그 등비급수에서 정말 많이 쓰는 거, 그것만 쓰는 거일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것도 어떻게 풀 거야? 아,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야 라고 해서 문제 풀 거야. 결국 이 대 n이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 대 n이야 이거 얘기하는 거야. 근데 비씨의 길이의 제곱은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이기도 해. 몇 도가 적혀져 있으니까? 사십오 도 찍혔으니까. 아니, 구십 도 찍혔으니까. 그치? 구십 도가 찍혔으니까. 그래서 비디 제곱은 사 더하기 n제곱이라서 비씨는 결국 뭐가 된다는 거예요? 루트 n제곱 더하기 사가 될 겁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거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배웠던 게 뭐였냐면은 비와 비율입니다. 그리고 육 학년 이 학기 때 배우는 게 비례식입니다. 비례식 배우면서 같이 배웠던 게 비례 배분입니다. 비례 배분. 나눠주는 거. 즉, 이 친구를 이 대 n으로 나눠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에이엔은 뭐라고 한다는 거예요? 에이엔을 루트 n제곱 더하기 사를 비례 배분 이 더하기 n분의 n의 덩어리로 가져올 겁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결론. 엔 마이너스 에이엔을 구해달라.
이거는 결론적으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n 마이너스 이 플러스 n분의 루트 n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아, 곱하기 n이네요. 근데 n과 n이 공통이죠. n과 n이 공통이죠. 맞죠? 그 n은 잠시 밖으로 꺼내놓으세요. 어떻게 꺼낼 거냐면 이렇게 꺼낼 겁니다. 이 플러스 n분의 n으로 꺼낼 거고요. 여기 일이었잖아요, 사실은. 맞죠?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사 라고 하면 이렇게 분배하면 일 되고요. 이렇게 분배하면은 여기 거 그대로 나옵니다. 됐죠? 어, 식을 좀 변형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 부분은 내가 계산할 게 있을까 없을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계산할 거 없습니다. 일이라는 거예요. 누구만? 얘만. 무슨 화? 유리화. 식이 오지게 깁니다. 그래서 얘도 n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n제곱 플러스 사분의 n제곱 플러스 사엔 플러스 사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사 제곱 빼기 제곱 되면서 나보다 낮은 차수 너희는 없어지고 n제곱도 없어지고 사엔만 남네요. 결론은 이분의 사가 돼서 입니다. 라고 그냥 문제 끝이 나는 거예요. 요런 문제 이해되겠죠? 닮음 때문에 지금 도입한 겁니다. 다른 거 아니라. 칠십칠 번. 보통 활용 문제 많이 질문할 거잖아. <laughs> 활용 문제 질문 많이 할 거잖아. 그치? 자, 칠십칠 번 문제 보시면요. 에프엑스가 어, 자기가 생각보다 풀이 공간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사실은. 노트 같은 거나 이면지 같은 거 쓰세요. 이면지 저기 있잖아요. 그쵸? 많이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랬을 때 뭐라고 되냐면요. 에프엑스는 n이 되게 하는 근이 알파랑 베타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됐죠? 이, 이렇게 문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됐죠? 그럼 뭐라고 하면 돼요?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친구는 플마 루트 n입니다. 이거 보자마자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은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부터 얘기합니다. 사실은 제곱수 가지고 얘기하거든요. x제곱이 팔이야, x는 플마 루트 팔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루트를 도입할 때 사실 얘기를 합니다. 이거에 대한 거는. 그래서 x를 뭐라고 하면 돼요? 삼 플마 루트 n이에요. 그 중에 음, 누가 크다는 얘기는 안 했네요. 그쵸? 누가 크다는 얘기는 안 했네? 그럼 알파를 뭐라 할까요? 난 큰 놈 할래요. 그럼 베타는 자동으로 작은 놈 할래요. 라고 이거 하고 시작하면 됩니다. 그냥. 문제에서 에이치엑스가 뭐, 에이치엔이 뭐라고 돼 있어요? 에이치엔이? 에이치엔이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 여기서 여기 빼래요. 여기서 여기 빼래요. 그럼 뭐예요? 절대값 빼면 이 루트 n밖에 안 남습니다. 근데 이 루트 n은 무조건 뭐예요? 양수입니다. 그래서 절대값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없어집니다. 이 친구는. 그랬을 때 마지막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루트 n 곱하기 이 루트 n 플러스 일, hn 플러스 일입니다. 이게 거기서 이 루트 n을 해주세요. 참고로 이라는 친구가 둘 다 공통입니다. 공통이면은 밖으로 꺼내세요. 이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루트 n 곱하기 이가 없다고 생각하세요. 이가 이렇게 있어서 이를 꺼냈다고 생각하면은 실, 아니 실수하래. 무슨 말이냐? 아, 유리화. <laughs> 고일을 오늘 하다 보니까 실수 하나 가지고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n이 되고요. 그 다음에 루트 더하기 루트가 되면서 여기는 일. 근데 일은 의미가 없어서 남는 게 뭐가 되냐면 이 루트 n분의 이 루트 n이라서 정답은 일입니다. 하고 마무리 지어줍니다. 겁먹지 말라고. 이런 문제 근 나왔다 해서 겁먹지 말라고. 그렇다고 이거를 그 뭐였냐? 개, 개, 개. 아이씨, 갑자기 이름 기억 안 나냐. 아, 근의 공식 써도 되긴 한데 복잡하잖아 기본적으로. 그럼 이렇게 써달라고 선생님처럼. 알겠지? 써도 되긴 합니다. 이게 어차피 근의 공식 유도 과정이거든요 사실은. 자, 제가 풀어드릴 마지막 문제 칠십팔 번. 자, 아, 정수부분 소수부분 때문에 몰랐어요. 이 문제는 다른 거 아니라. 됐죠? 자, 질문부터 할게요. 여기 부분을 좀 써놓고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루트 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혹시 루트 이가 몇 점 몇인지 모른다 하시는 분 없으시죠? 대략적으로는 일 점 사 이 정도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뭐 일 점 몇 이 정도만 생각해야 된다고. 됐어요? 얘가 일 점 몇이에요. 그런 말은 정수 부분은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정수 부분. 자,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정수 부분은 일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유가 뭘까요? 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정의하는 소수 부분의 정의가 뭐부터 뭐까지냐면은 영부터 일 사이에 있습니다. 영과 일 사이에 있습니다. 소수의 범위가. 그래서 이 친구는 적을 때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원래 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서 영 점 몇몇을 찾고 싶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사실은. 됐죠? 그런데 이 정수 부분을 어렵게 준다면, 문제에서 어렵게 준다면 이렇게 줄 수 있어요. 절대값. 아니, 절대값 있어요. 가우스. 가우스로 줘버리는 거야. 즉 가우스 이 점 칠 만약에 이렇게 얘기했어. 가우스 이 점 칠이 얼마예요? 이입니다. 이를 넘, 이 점 칠을 넘지 않는 최대의 정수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예요. 근데 얘가 어떻게 적어? 이 더하기 영 점 칠이잖아요. 그래서 이를 뭐라고 해요? 정수 부분이 가우스로 적을 수도 있습니다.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거에 대한 거는. 가우스로 나오더라도 아, 그거 정수 부분이구나. 문제를 떠올려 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얘기하는 거는.
됐죠? 그럼 본래 문제로 돌아올게요. 본래 문제로 돌아올게요. 칠십팔 번 문제 보시면요. 루트 n제곱 플러스 일의 정수 부분을 에이엔이라고 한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났네요. 자, 그럼 이 루트 n제곱 플러스 일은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어요? 이게 질문이야. 결국에는 제곱수들 사이 챙겨본다면 n제곱과 n 플러스 일의 제곱 사이에 있을 겁니다. 우리 맨날 찾는 것도 어떻게 했어요? 루트 이도 어떻게 찾았어요? 사실은 이 앞에 루트 일이 있고요. 루트 사 사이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과 이 사이에 있었거든요. 일 점 몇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 오케이 에이엔은 어 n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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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점 몇 이런 거예요. 삼, 삼과 사 사이 삼 점 몇 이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 아이씨, 할 거 없네. <laughs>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n, 에이엔입니다. 지금 거기에 있는 거 바꿔서 적은 겁니다. 그리고 루트 n제곱 플러스 일. 이거 사실 이거 뭘 것 같아요? 이거 이게 뭐였을 것 같아요? 루트 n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라는 거는 사실 원래 수에서 정수를 뺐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의미했다? 소수 부분을 의미했다. 그럼 에이엔, 비엔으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 문제는 사실은. 됐죠? 당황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게. 그럼 무슨 화 다시 해야 돼요? 유리화를 다시 진행을 해서 n 곱하기 루트 n제곱 플러스 일분의 n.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제곱 빼기 제곱 n제곱 n제곱 날라가고요. 여기도 날라가면은 정답은 이엔분의 n이라서 이분의 일입니다. 얘기를 할 겁니다. 됐나요? 오 분만 쉬었다 갈까요?